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로 게임 최초로 찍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가로 게임밖에 안 찍었죠? 세로 게임을 찍어보도록 하죠. 무한의 뭘까요? 무한의, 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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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라고.
새끼는 그냥 아주 그냥.
껐다가 켜보도록 하죠. 켰어요. 됐습니다. 무한의 계단 해보도록 하죠. 제가 일단은 복셔
이거 뭐지? 이거 뭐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올라와서 오케이. 으아, 140인데.
뭐래?
신비 아파트 고스트헌터 하는 것처럼 막. 일단은 이렇게 올라가 보도록 하죠.
강아야 아빠, 항 뭐야?
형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
응, 항 뭐야? 세계 차이 어여.
랜덤 미션 달성했나요? 죽었다.
저거다.
됐다.
됐다.
성공. 자, 지금 랜덤 미션 뭐지?
상구.
야야야. 누가 아빠한테 감기 옮긴 거야? 지민이야, 현석이야? 어? 둘 다 두 손 들어. 야, 누가 아빠한테 감기 옮겼어? 지민이가 옮겼어? 현석이가 옮겼어?
나도 몰라요.
항이야.
나도 몰라요.
아, 선우야.
응?
PVP 가보도록. 아, 울어버리고 화내버리고 메롱메롱 해버리고 울어버리고. 빨리 들어! 비즈니스맨. 오. 으악, 죽었다. 죄송합니다. 영상에 신경 쓰느라 재대결.
아, 또 죽었어. 아, 지민아 하지마. 알았지? 형 죽으면 안 돼. 어? 이겼네? 아, 진 거네. 지민이 때문에 죽었어요.
친구야. 아니요. 재미있지야.
일단은 많이 많이 올라가 보도록 하죠. 이겼다! 이어 꼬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꼬. 으아!
우와. 숨었다.
다시 한 번 더.
다시. 우와. 우와. 우와.
죽었어. 으. 나가. 잠깐만. 광고네요, 여러분들. 이번엔 제가 이거 해보도록 하죠, 이거. 무인도 벼르기. 아주 천천히. 다다다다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 동생 때문에. 하지마. 죄송하죠? 하지마. 떨리지마. 진짜 죄송합니다. 저희 동생 때문에 계속 이렇게 되네요. 벌써 15%밖에 안 돼. 포기. 하지마. 이렇게 하고 올라가도록 하죠. 오! 아! 아, 그거 틀었어야 되는데.
엄마!
7개 먹고 죽었습니다.
엄마가 보자.
이렇게 복서 맞죠?
떨어져라, 이거.
복서가 이렇게 생겨.
여기 자기 저기다 주사 맞았더라고, 어디야, 거기.
안 돼.
야, 여기, 저기, 초등학교.
아빠 강아지 때문에 뭐야?
일단은 요렇게럼 가보도록 하죠.
하고 같이 하고 있어, 그런데.
으악, 9개 먹고 죽어버리.
죽었다. 강도 고기 고기 고기.
고기 다 먹었다. 했다. 으아, 0개 먹고 죽었다니. 얘 뭐야? 나.
아니, 시켜 먹어봐.
엄마도 강아지 지켜줘야.
얼마나 맛있어. 시켜 먹다고.
아빠의 친데
응. 응.
처음에는 좀 천천히.
우와!
기다려. 별의집 갖고 와, 맛있게 먹어.
으아, 이런
팬이라고
3개 먹고 죽어버렸다.
죽었네. 죽고.
저 기회가 이것까지 3번이거든요. 오케이, 레전드 얻었고 고기. 이제 지옥계단 샀어요. 봐봐요. 퀄리티 좋은데 크리스탈이라고 해야 되나? 그 파란색 에메랄드 같은 거. 그거를 100개 주고 샀습니다. 퀄리티 진짜 좋다. 2개. 안돼 안돼 안돼.
그래.
나뽀 빠삐삐 빠뽀.
엄마마, 마마마, 마마마, 마마마,
안돼! 안돼, 이제 없는 것 같아, 기회. 내 기회!
마마마, 마마마.
고기는 주고 가도록 하죠.
고기.
지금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오케이.
됐죠? 그러면은 무한의 계단 이것도 해보도록 하죠. 치어리더 얻었어. 이것부터 알려드리면
이거.
이렇게 다니는데 죽었어!
죽었다.
일단은 비즈니스맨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칼을 휘두르거든요. 103층. 아, 여기 있는 땅에 있는데 왜 떨어지는 거야?
아, 이거 아닌데.
치어리더 해보도록 하죠. 105층.
뚜둥이야. 꼭.
제가 말이 없는데 106층. 와, 그거 살짝 틀었으면 되는데.
아니요.
이렇게 다 잘 보이시죠?
신나. 하, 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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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안아, 바보.
아니! 이야! 야끼. 일단 제가 이거 보석 얻도록 하죠. 제발! 50개.
항, 항, 항,
왜? 아니!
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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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항해방, 항, 항이,
응. 응, 형이야, 형. 응, 형 맞아. 108층 가자! 다다다다. 우와! 아니!
개구리야, 항,
오케이. 한 번에 두 마리 죽였고. 망설은 또. 치어리더 이렇게 생겼어요. 안 보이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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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렇게 생겼죠? 야, 어떻게 다리를 이렇게 하는 거야?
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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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개굴,
109층. 슬라임 괴물이라고 볼 수도 있죠.
개굴, 개굴,
으아! 치어리더 귀여워. 질 때 완전 귀여워요.
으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댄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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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아, 항, 아빠, 아빠, 아빠,
응, 아빠.
해지!
으아! 세 개밖에 안 나온다고? 오케이.
오케이.
아주 천천히 가.
아빠,
으아!
우와, 죽었어.
응, 계속 죽네. 오케이. 춤추는데. 브금, 아, D 있었는데. 브금 들어보세요. 아니, 브금 들어보세요. 일단은 제가 브금 좀 올려보.
이거 줘야지.
으아.
아버지다. 고용이다. 자신이다. 오빠이다.
브금 들어보세요. 자, 브금! 여러분들 이거 브금 들은 다음에 제가 말하도록 하죠. 브금! 이거 브금 들으시라고 제가 말 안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응? 이런 똥꼬 같은. 네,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완전 두꺼운 녀석. 일단은 복서로 마지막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으아.
아빠는 밥 먹고 TV 보자.
현석이, 지민이 맘마 먹었어요?
네.
맘마 먹었어요? 고기, 고기.
이 중국 사고 싶어요. 중국.
여기 아빠가 사왔지.
중국 사고 싶어요.
지민이 먹으라고. 많이 먹었어요, 고기? 응? 아빠가 사왔지. 왜? 뭐 하라고 그래?
으악, 죽었어. 이 외계 로봇은 5,000점 더 가야 돼. 우와.
항, 항, 항.
왜?
고기, 고기.
고기 먹었어? 맛있어?
응.
네, 일단은 오, 돼지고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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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없어지는 거 보셨죠? 지옥계든이 그만큼 퀄리티가 좋습니다.
좋아.
간다.
제 5%밖에 안 남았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 안녕.
안녕.
허공에다가 죽을 펀치 날까 말까 날까 말까 날까 말까 날까 말까 하는 녀석들. 안녕.